아내는 만삭인데 남편은 몰래 바람을 피웠네요. 한 가정이 풍비박산이 났고 그로 인해 복수를 꿈꾸게 되는데요. 저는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는 함무라비 법전을 참 좋아합니다. 통쾌한 사이다썰 들어보시죠. 사이다썰 라디오 오늘의 사연은 만삭인 아내, 몰래 바람핀 남편, 상간녀의 전화 한 통으로 가정이 풍비박산이 나고 상간녀 결혼식을 뒤엎고 기상천외 복수하고 이혼했다고 하는데요. 통쾌한 복수 사이다썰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합니다. 지난주 금요일에 모르는 번호로 문자가 왔습니다. 땡땡땡 남편 아내분이신가요? 뭐지 싶었고 느낌이 이상해서 같이 일하는 친한 언니 두 명한테 말했고 일단 카톡 추가해보라고 해서 추가해서 프로필 사진 보니까 아무 사진도 없었고 카톡 이름이 여자 이름인데 젊은 여자 이름 같았음. 느낌이 이상하니까 문자 말고 녹음 켜고 전화하라고 해서 통화 걸었는데 안 받더니 10분쯤 있다가 다시 전화가 옴. 녹음하고 받았는데 뭔 젊은 애가 목소리 덜덜덜 떨면서 아내분 맞냐고 물어보더라. 뭔가 가슴이 철렁하면서 머리가 저릇한 느낌이 들더라. 맞는데 누구시냐니까 자기가 땡땡땡이랑 4개월 넘게 연애했다고. 근데 유부남인 거 몰랐다는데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횡설수설하는데 급기야 그 여자 울어가지고 뭐라고 하는지도 모르겠고 현실감 없어서 아무 말도 안 나오더라. 갑자기 죄송해요 죄송해요 하더니 오늘 시간 되면 만나줄 수 있냐고 해서 알겠다고 함. 남편한테는 말하지 마시라고 제발 부탁한다고 자기를 꼭 믿고 말하지 말라고 지 목숨도 걸 수 있다고. 사람이 너무 간절하고 이성을 잃으니까 논리도 두서도 없이 말하길래 그냥 알았다고 함. 나는 저번 주 기준 첫애 임신 35주 차였고 이번 주부터 출산휴가 예정이었고 나이는 34, 남편은 35, 결혼한 지는 4년, 연애는 3년을 함. 요즘 남편 뭔가 깔끔하게 하고 다니는 게 이상하다는 느낌이 있긴 했는데 출퇴근 시간 일정하고 폰에도 아무것도 없고 나한테도 평소랑 같이 잘해서 바람은 생각도 못했었는데 이걸 만나야 하나 말아야 하나 남편한테 말아야 하나 엄청 고민했는데 옆에서 동료 언니들이 그냥 말하지 말고 만나라고 해서 결국 만남. 막상 만나려니까 만날 곳도 없고 카페 들어가니까 누가 들을까봐 쪽팔리고 내 차에서 만남. 요즘 젊은 애들 즐겨 입는 트레이닝복에 머리는 헤어핀으로 꼽은 애가 들어와서 옆에 앉았는데 말문이 막히더라. 너무 어려 보여서. 걔는 내 배를 살짝 보더니 지도 말문이 막혔는지 아무 말도 안 하고 서로 조용히 있다가 걔가 갑자기 울더라.
나이는 23인데 아직 대학교 3학년이래. 편의점 알바하는데 신랑이 담배 사러 맨날 오고 가끔 음료 사주고 그러다가 말투고 그러다가 번호 교환하고 연애하게 됐다고 하는데 유부남인 거는 몰랐고 나이도 29이라고 해서 그런 줄 알았대. 남편이 동안이고 날카롭게 생겼는데 잘생긴 얼굴이고 피부도 좋다. 꾸미는 거 귀찮아해서 대충 맨투맨 같은 거나 입고 다녀서 오히려 더 젊어 보임. 남편이 낮에 일하고 저녁이랑 주말에는 5급 공무원 준비하는 공부한다고 바쁘다고 해서 주로 낮에 남편 외근 나갈 때 만났고 가끔 낮에 남편 연차 쓰고 데이트도 했었다더라. 이상한 거 못 느꼈대. 미래를 위해 공부 열심히 하는 멋있는 사람이라고 생각했고 너무 잘해줬대. 그래서 저녁이나 주말에 연락 없어도 이해했대. 지가 연락 가지고 뭐라고 하면 어려 보일까봐 참았다더라. 그 여자애가 보여준 남편이랑 카톡 속에 남편 프사는 둘이 커플 사진이고 남편 번호는 내가 모르는 번호더라. 작정하고 폰을 2개 쓴 것 같아. 그 여자애 임신 8주 됐고 남편한테 말하니까 지우라고 했대. 여자애는 지우기 싫다고 하고 둘이 싸우고 여자애가 강하게 나가니까 남편이 지 유부남인 거 불었대. 완전 나쁜 이런 그런 개 땡땡이. 그러면서 걔한테 우리 외도한 거니까 와이프 알면 니도 무사하지 못하고 상간녀 소송 당한다고. 그리고 그애 책임질 생각 없다고 쓰레기처럼 협박했다더라. 카톡에도 그 내용이 다 있었고 만나서는 더 했었다더라. 어쨌든 부부 사이는 안 깨진다고 와이프도 결국 니한테 소송 걸 거라고 똥 밟았다고 생각하고 애 지우면 돈은 준다는. 카톡 내용 읽으니까 숨이 턱 하고 막히고 명치부터 화가 끓으면서 그냥 너무 답답해서 죽을 것 같더라. 걔는 그냥 계속 울고 있고 내 번호는 어떻게 알았냐고 물어보니까 남편 차 번호 이용해서 불법적으로 알아냈다고 하네. 나한테 이거 왜 말해주는 거냐니까 지가 너무 억울하대. 지는 아무것도 모르고 인생 망치는데 그 새끼는 멀쩡히 살아갈 거 아니냐고 너무 억울해서 미쳐 죽어버릴 것 같다더라. 지 폰에 카톡 내용들 다 보여주는데 손을 벌벌 떨더라. 애는 지울 건데 그 새끼 잘 사는 꼴은 못 보겠다고. 어떻게든 그 새끼 조지는 거면 지가 뭐든 다 돕겠다고 제발 그냥 넘어가지 말라고 악에 받쳐서 말하는데 측은하기까지 하더라. 걔 보내고 집에 갔는데 생각보다 당일이랑 주말에는 아무렇지도 않고 그냥 현실감도 안 들고 뇌가 멈춘 것처럼 멍하고 월요일 돼서 나 육아휴직 시작하고 남편 출근하고 혼자 있으니까 갑자기 와 닿으면서 화병 난 것처럼 마음이 답답함, 미칠 것 같고 그 여자애 부여잡고 같이 울고 싶고 제일 못 같은 게 울 애는 어쩌나 싶고 그 새끼 잘못 하나로 몇 명의 인생 망치는 건지 이혼해야 할 건데 어떻게 해야 하는지 당장 이번 달 말이면 출산인데 아 진짜 너무 개 뭐 같고 그냥 너무너무 화가 나네. 이러다가 밤에 망치 들고 그 새끼 패 죽일 것 같아서 화요일부터 심심하다고 친정 가서 좀 있겠다고 하고 친정 와서 있는데 오늘 낮에 그 여자애한테 자기 애 지웠다고 연락이 왔네. 아 진짜 여자애 23이면 제 친동생이 29인데 내 동생보다도 어리고 나보다도 한참 어리고 나 23 때 아무것도 모르고 놀러 다녔던 거 생각하니까 그냥 얘도 개 불쌍하고 그러네. 나 어떻게 해야 하냐? 이혼을 해야 하는데 애는 낳고 해야 하는지 그 새끼 고소하려면 여자애도 고소해야 하는 건가? 여자애는 안 하고 싶은데 여자애가 그 새끼 사기죄 같은 걸로 엮어서 할 수 있지 않을까 싶고 애는 내가 키울 건데 이 상황에서 그 새끼 성씨를 물려줘야 하나? 그것도 개 같고 사회적으로 매장시키고 싶은데 그럼 그 새끼 돈 못 벌면 나는 양육비도 못 받나? 우리 애는 어떡하냐? 나 복직하면 원래 시어머니가 봐주기로 했는데 애를 그쪽에 보내고 왔다 갔다 하며 마주치기도 싫을 것 같은데 아 진짜 속에 천불이 나네. 그동안 같이 지냈던 시간 속 남편이 그냥 다른 사람 같고 이 모든 게 진짜 현실감 없고 꿈이면 좋겠고 그렇다. 일단 변호사 만나러 가야 할 것 같은데 아직 친정 가족들은 모름. 알려봤자 친정 부모님 도움 줄 능력도 없지만 옛날 분들이라 나한테 참고 살라고 할 확률이 100%. 나 진짜 뇌가 멈춘 것 같아서 어떻게 해야 할지 하나도 모르겠어. 변호사 선임하고 그러면 돈도 많이 들까? 내 비상금 300만 원이 전부인데 애기 낳고 터뜨리는 게 나을까? 조언 좀 해줘요 제발. 후기입니다. 구체적으로 더 여쭤보려고 추가해요. 답글 읽어보니까 좀 더 혼란스럽네요. 처음 글을 쓸 때는 쓰다 보니까 많이 흥분하기도 했고 반말로 써서 정말 죄송해요. 그 여자애는 상간녀로 신고할 생각 없고 사람이 그게 연기라고 믿어지지가 않았는데 내가 몇 년을 같이 산 사람한테도 속았는데 그 여자애라고 나를 못 속일까 싶은 생각도 드네요. 근데 중절수술 한 거를 확인시켜 달라고 하는 게 그 여자애가 진심이면 또 걔는 얼마나 힘들까 싶네요. 내 배에 내 애가 있으니까 마음이 좀 더 그렇네요. 그래도 확인하는 게 맞겠죠? 그리고 내 번호 알아낸 거 불법적인 방법은 흥신소 이런 거 아니고 여자의 사촌의 경찰이라 그 도움받은 건데 암튼 불법이니까 혹시나 싶어 구체적으로 서술 안 했어요.
남들은 이혼할 때 변호사 잘만 찾아가던데 돈도 여유 없고 이런 일이 처음이니까 좀 두렵네요. 그리고 남편 5급 공무원 준비 소리는 여자애한테 집에 가서 연락 안 되는 것에 대한 핑계일 뿐 그런 거 준비해본 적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냥 회사 다니는 영업집 사원이에요. 그리고 아기는 내가 키우고 싶어요. 제가 아기에 대한 애착도 이미 많고 낳아서 일단은 내가 키워야 할 건데 키우다 보면 더 주기 싫을 것 같고 그렇네요. 궁금한 거 적어볼게요. 법 잘 아시는 분들 도움 부탁드려요. 첫 번째, 그 여자애는 남편한테 어떤 종류의 고소를 할 수 있는가? 사기죄? 혼인빙자 간음죄? 협박죄? 두 번째, 여자애는 낙태를 했는데 혹시 그것 때문에 그 애가 남편과의 법적 다툼에서 열위에 처할 수도 있는가? 세 번째, 여자애가 고소해서 남편에게서 합의금을 받으면 합의금은 부부 공동의 재산에서 거출되는가? 2-1, 2의 전제가 맞다면 이혼 후 여자애가 남편을 고소하면 남편이 나와 재산 분할 후 남은 돈에서 합의금을 내줘야 하는가? 세 번째, 이혼 전에 아이를 출산하면 아빠 성을 따라야 하는데 이혼 후에 엄마의 성을 아이에게 주려면 엄마 혼자만의 동의로 가능한가? 네 번째, 남편이 아이에 대한 애정이 있긴 하긴 하기 때문에 나름의 복수로 아이를 안 보여주고 싶은데 안 보여주면 나에게 불이익이 있을 수 있는가? 또는 법적으로 안 보여줄 수 있는 장치가 있는가? 다섯 번째, 여자애와 순차적으로 고소 준비를 하려면 같은 변호사를 선임하는 게 좋은가? 여섯 번째, 남편이 수입이 줄거나 없더라도 내게 양육비를 지급해야 하는 의무성이 있는가? 일곱 번째, 통상적인 변호사 선임비는 얼마 정도인가? 여덟 번째, 부산 사람인데 이혼 전문 변호사 추천 바랍니다. 통쾌한 복수썰 바로 시작합니다. 현재 저는 이혼한 30대 후반 여자입니다. 저는 약간 다르긴 한데요. 상간녀가 당당하게 유부남 남친이 있다는 글을 보고 빡이 쳐서 글을 씁니다. 제 남편도 바람이 주특기인 새끼였습니다. 처음 걸렸을 때 제가 봐주고 넘어간 게 화근이었죠. 바람 핀 거 걸리고 4개월도 안 지나서 또 바람을 피우더군요. 일단 제가 한 첫 마디가 뭔지 아시나요? 부부 사이에 믿음이 깨졌다고, 폰 검사하고 그런 거 아닌 것 같다. 믿겠다고 말했습니다. 야근한다고 해서 고생한다고 일부러 술자리도 보내줬어요. 그리고 그놈 잘 때 카톡 스샷 통화 내역 다 찍어놨습니다. 블랙박스도 꼼꼼히 확인해서 동영상으로 남겼고요. 그리고 증거가 모일 만큼 모였다고 판단이 돼서 남편한테도 말 안 하고 상간녀 소송을 했습니다. 소장이 날아갈 때까지 그냥 이가 갈리고 치가 떨렸는데 최대한 참아가면서 살았습니다.
소장 받고 난 뒤에 그 상간녀랑 남편은 화들짝해서 오해다, 그런 거 아니다 난리를 쳤지만 저는 남편에게 나는 너랑 이혼 안 해. 상간녀만 조질 거야 라고 말했고 남편은 결국 가출해서 그년이랑 동거 상태까지 갔습니다. 그리고 전 이러한 내용을 회사의 내용 증명으로 보내고 법의 테두리 안에서 내가 할 수 있는 모든 내용의 증명을 다 보냈습니다. 그 상간녀 주소지가 본가로 되어 있고 부모님 명의로 얻어주신 오피스텔이 거주하고 있고 그 집에까지 가서 내용 증명 다 보냈습니다. 그리고 민사를 걸면 통장 가압류, 부동산 가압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전 민사 걸고 통장 가압류를 걸어놓은 상태로 1년 4개월 만에 승소해서 월급 가압류를 걸었습니다. 그리고 재판 결과를 또 내용 증명하여 보냈습니다. 결국에 그 여자는 회사에서 잘리고 퇴직금도 가압류 조치를 해놓고 제가 다 챙겼습니다. 그러자 그 천년의 사랑 같은 남편과 상간녀 싸우고 헤어지더니 남편은 집에 들어와서 이혼을 요구했습니다. 저는 너랑 이혼 안 해 라고 말하고 일 다니고 제 생활 열심히 했고요. 남편은 결국에 시댁으로 가서 생활하고 별거 아닌 별거 상태로 한 1년을 보냈습니다. 그러다가 그 상간녀가 혼전 임신으로 결혼한다는 SNS를 봤습니다. 결혼식장, 날짜 다 아는 순간 저는 판결문, 둘이 나눈 카톡 프린트하고 블랙박스 USB에 담아 그 상간녀 결혼식장에 가서 축의금통에 5만 원 제 남편 이름으로 축의금을 냈고 사돈되실 어른들한테 가서 증거가 담긴 봉투를 건네고 식이 끝나면 보셔라 말하고 집에 왔습니다. 결국 그거 보고 혼전 임신이지만 결혼식만 치른 채 그 상간녀의 결혼 생활은 끝이 났고 남편이 저보고 끝난 사이인데 그랬다고 노발대발 하길래 조용히 말했습니다. 네가 그런 거야. 누가 먼저 꼬셨든 넌 가정을 지켜야 했어. 네가 나를 이렇게 만들고 제가 저런 불행을 겪게 했어. 너는 나, 상간녀, 저 여자랑 결혼할 남자 이렇게 셋 인생을 쓰레기통에 집어넣은 거야. 너가 그런 거니까 앞으로 바람 필 때 늘 생각해 라고 말하고 이혼 소장 내밀고 이혼했습니다. 그리고 법원에 친정 부모님과 동행해서 부모님은 그놈한테 개 쌍욕을 퍼부으셨고 고소를 한해 만에 하길래 고소하는 순간 이혼은 없다. 너가 또 누군가 만나고 있다는 거 안다. 그냥 찍은 겁니다. 걔 인생도 한번 나락 보내줄까 했더니 입 쳐닫고 조용히 이혼 절차 밟았고 제가 그놈한테 한 말은 땡땡땡땡 욕이었습니다.
지금 유부남 만나시는 님들아, 결혼식장에 저같이 판결문으로 축의금 내서 자시되기 싫으시면 남의 남자랑 처자는 창녀 같은 짓 하지 마시고요. 남편이 바람피는 분들아, 울지 마세요. 화내지 마세요. 겁먹지도 마세요. 애 있어서 이혼 안 하고 ATM으로 쓰시려면 쓰세요. 단 상간녀 소송은 꼭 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바람피는 그 남편한테 꼭 말해주세요. 네가 제 인생을 망쳤다고. 네 양심이 있다면 조금이라도 자책하고 죽고 싶길 바란다고. 최고의 복수가 잘 사는 거라는 말 거짓말이에요. 최고의 복수는 잘 괴롭히다 버리는 겁니다. 내 인생이 괴로워서 그렇게 안 하면, 이혼하면 그때 뭐라도 할 걸 후회합니다. 꼭 복수하시길. 그리고 이 상간녀 미친 잡것들아, 유부남들은 니들이 만만해서 데리고 자는 거야. 그것도 모르는 바보들아. 남편이 손해본 거 하나도 없다고 하셔서 추가합니다. 이혼 소송할래? 아니면 위자료 줄래? 그래서 위자료 받았고요. 상간녀 소송 판결문은 그 여자한테만 쓰고 끝내면 아쉽죠. 그놈이 재혼한다는 소문이 들려오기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결혼할 여자한테 안 보냅니다. 그 집 어르신들한테 보낼 겁니다. 바람만 핀 거 아니고 안마방 등등 증거들 다 있습니다. 저는 또 존버 중입니다. 그리고 결혼 깨진 그 상간녀가 또 재혼하길 기다리고 있습니다. 니들이 어느 누구를 만나도 절대 행복하지 못하도록 만나는 사람에겐 밝힐 수도 있겠죠. 하지만 상대 어른들은 모를 테니 전 그쪽에 판결문 보낼 겁니다. 내가 최선을 다해 열심히 살아온 인생을 망쳤으니 저는 평생 걔들 인생 망칠 겁니다. 저한테 징그럽다 하실 수도 독하다 하실 수도 있지만 저를 괴물로 만든 건 그들이지 전 원래 괴물이 아닙니다. 사람을 괴물로 만들고 살지 마세요. 댓글입니다. 여자애 보고 먼저 남편놈한테 위자료 청구 소송 걸라고 하세요. 그 상황 봐서 님도 이혼 소송 하시고요. 여자애는 유부남인 걸 몰랐고 증거도 있으니 상간녀 아니에요. 피해자일 뿐. 둘이 힘 합쳐서 남자놈 조져야 돼요. 어차피 님은 그 여자 소송 걸어봤자 여자는 남자에게 사기를 당한 거라 님이 패소예요. 그것보다는 두 여자가 차례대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하는 것이 낫습니다. 그 여자는 위자료 청구 소송만 하면 되지만 님은 이혼 및 양육권 다툼, 위자료 청구 소송까지 다 해야 하니까 마음 단단히 먹고 변호사랑 진행하세요. 아기를 낳고 하시는 게 더 좋긴 하겠지만 아기 낳고 3개월은 거의 꼼짝 못 하실 텐데 시간이 지나면 그 여자의 마음이 어떻게 변할지도 모르고 만약 후에 소송하실 거면 그 여자에게 증거 카톡들 좀 달라고 해서 보관해 두시고 지금 하실 거면 변호사 만나서 상담하고 변호사가 알아서 하시도록 맡기세요. 곧 태어날 아기에게 그런 쓰레기를 아빠로 둘 순 없잖아요.
님에게도 못할 짓, 그 여자에게도 못할 짓 한 악마 같은 놈을 어떻게 아빠라고 할 수 있겠나요? 아무 일 없어도 힘든 사람에게 이 무슨, 당장 말할 것도 없을 텐데 어째요? 손이라도 꼭 잡아드리고 싶네요. 에이구, 지금 상황이 글로만 봐서는 너무 안 좋아 보여요. 그냥 한 번의 유의도 아니고 물론 그런 것도 잘못이지만 두 여자를 임신시키고 두 여자를 속였어요. 그리고 남편은 마지막도 두 여자의 상처는 아랑곳 없이 비겁하게 나에게 피해가 안 오는 게 어떤 건지 움직이고 있잖아요. 다리가 세 개인 의자란 얘기 들어보셨나요? 너무나 아끼던 의자라도 다리가 하나 부러지면 버려야죠. 편안하려고 산 의자인데 아깝다고 엉덩이만 걸치고 내 다리로 버틴다면 얼마나 힘이 들지. 행복하려고 한 결혼인데 새록새록 떠오르는 기억에 너무 힘드시지 않을까요? 바람보다 비겁이 더 문제인 남자 때문에 힘겨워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러기에는 너무 젊고 소중한 님이 인생이에요. 힘들 때 말할 것 없으면 또 글 올려서라도 위로받으시고 그러시면 좋겠어요. 울 언니가 이렇게 임신 중에 남편 외도로 이혼했는데 진짜 너무 힘들게 살아서 가능하면 쓴이는 애 주고 이혼했으면 좋겠다. 어차피 복직 후 시어머니가 양육해줄 예정이었으면 그쪽에서 잘 키워주겠죠. 친정 식구들 다 달라붙어서 도와주는데도 육체적, 경제적으로 너무 힘들고 언니 월급이 160만 원이 넘어서 한부모 혜택도 못 받고 있어요. 형부라고 부르기도 싫은 쓰레기는 떵떵거리면서 잘 살고 얼마 전에 지 재혼한다고 양육비 꼴랑 50만 원 주는 것도 줄여달라고 지랄지랄 하더라고요. 수 틀려서 양육비 안 보내면 실질적으로 받을 방법이 없으니까 더럽고 치사해도 심기 안 거스르게 굽신거리면서 받아야 하고 진짜 너무 비참합니다. 난 저꼴 같이 겪으면서 비혼 결심했고 만약에 아주 만약에 결혼하게 되더라도 애는 안 낳을 거예요. 당연히 양육비도 굽신거려가면서 받는 나라에서 애를 어떻게 낳아요? 애 안 주우면 상간녀로 고소할 거다? 이건 빼박 협박죄 아닌가요? 여자애가 맘 먹으면 민사는 물론이고 형사 고소도 충분히 가능할 것 같은데 진짜 저런 싸패 범죄자는 인생 망했으면 좋겠네. 여자의 상간녀 아님 사기당한 거지. 얘 꼭 이 글 읽고 증거 다 모아서 변호사 찾아가서 위자료며 뭐며 다 받으라고 하고 싶다. 이혼을 해야 하는데 뜯어낼 거 다 뜯어내. 저런 애 한 번 저러고 말 애 아니야. 또 저런다? 게다가 지가 속여서 바람 펴놓고 애 가진 애한테 상간녀 운운하면서 협박하고 아무렇지도 않게 애 지우라고 하는 것부터가 인성, 조카, 실종. 이런 인간을 평생 믿고 살 수 있나? 나이도 내일 모레 40이면서 20대 초반 열심히 사니라 편의점 알바하는 애를 쳐 꼬셔서 먹고 버리는 짓을 하고 있네.
이번이 처음이 아니란데 내 손에 장을 지진다. 폰도 2개 쓰고 나이도 속이는 주도 면밀함이라니. 얼마나 여자들 와이프 알기를 개쉽게 여겼으면 들킬 수 있을 거란 생각 자체를 아예 못하나? 들켜도 와이프는 이미 애 있으니 나랑 안 헤어질 거라고 자신이 있었나? 애는 애 아빠한테 주고 새 출발해. 애 당신이 키운다고 하면 얼씨구나 총각 행세하며 애만 여자들 또 속여댈 듯. 사이다썰 라디오 구독, 좋아요, 공유 많이 해주시고 다음 사연에서 다시 만나요. 감사합니다.